헝그리앱 티비.
인디 개발사 디자인 포 플레이가 횡스크롤 액션 슈팅 게임 캔디빵야를 출시하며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캔디빵야는 캐릭터를 이동시켜 유령들을 물리치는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. 유저는 화면 슬라이드 조작을 활용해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으며 대시 공격을 활용해 유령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장 가까운 적에게 자동으로 캔디 공격을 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장애물을 피해 캐릭터를 이동시킨 후 캔디로 적을 공격한 후 마지막엔 보스를 꼭 물리쳐야 합니다.
보통은 총알을 쏘는 적을 향해 그 멀리 피해서 도망을 가는데 저희 게임은 총알을 쏘는 적을 향해서 다가가는 특징이 있어요. 그래야지만 그 좀 더 멀리 갈 수 있고 더 잘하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것이 긴장감을 더 높이게 되는.
맵 중간중간에 놓여있는 공격 캔디도 놓치지 말고 획득해야 하는데요. 적에 부딪히면 광역 데미지를 주는 폭발 캔디부터 부딪힌 적을 통과해 직선상의 모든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는 관통 캔디, 커다란 캔디가 적을 넉백시키면서 여러 번 데미지를 주는 빅 볼 캔디 등 다양한 종류의 캔디가 공격의 디테일한 재미를 선사한다고 합니다.
대시 기능을 사용을 하면 음, 짧은 거리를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적을, 다수의 적을 죽일 수도 있고요. 총알을, 많이 날라온 총알을 빨리 피할 수도 있어요. 적은 내가 이동하는 그 방향 앞쪽으로 계속 총을 쓰는데 빨리 이동하게 되면 총알을 더 쉽게 피할 수 있죠.
캔디빵야는 슈팅 게임에 어느 정도 익숙한 분이라면 두 시간이면 게임을 돌파할 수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. 간단한 조작 방식과 색다른 공격의 재미를 선사하는 캔디빵야. 킬링타임용 게임으로 저 차보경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
헝그리앱 티비.